호흡기 질환은 겨울에 흔하게 발생하며 일반적으로 약해진 면역체계로 인해 나타난다. 이 질환은 나이를 불문하고 모든 사람을 공격하지만 가장 영향을 받는 나이대는 오 세 이하의 어린이와 육십오 세 이상의 성인들이다. 대부분의 경우는 항생제가 막아줄 수 없는 다양한 박테리아 또는 바이러스성 감염에 의해 발생한다. 결과적으로 호흡기 질환이 발생하면 우리는 여러 불편한 증상들과 함께 대개 호흡곤란을 경험한다. 치료는 각각의 원인 및 시간이 지나면서 나타나는 변화에 따라 달라진다. 그러나 몇 가지 자연요법은 그 재료들의 약용 특성으로 인해 호흡기를 위협하는 거의 모든 질환을 치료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집에서 만들 수 있는 백 퍼센트 유기농 마늘 꿀 만드는 법을 공유하려고 한다. 마늘꿀의 활성 화합물은 호흡기를 정화해주고 빠른 회복을 위한 신체 방어력을 강화해준다. 한번 살펴보자. 호흡기 질환 치료를 위한 마늘 꿀, 꿀과 마늘은 모두 자연이 인간의 건강을 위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들로 알려져 있다. 그들의 활성 화합물과 중요한 영양소들은 신체를 활성화하고 심각한 장애의 발생을 예방해준다. 사실 누가 특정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마늘꿀을 만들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다. 일부 사람들은 마늘꿀이 중국 전통의학의 치료법이라고 주장하지만 이는 또한 이집트 문화의 일부로도 여겨왔다. 그러나 확실한 한 가지는 마늘꿀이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왔을 뿐만 아니라 그 효과가 입증되었기 때문에 현재 전 세계에서 매우 가치 있는 치료법이 되었다는 사실이다. 마늘의 특성. 마늘은 대개 요리의 풍미를 더하기 위해 사용되는 조미료이다. 그러나 요리에서의 용도를 넘어서서 그 훌륭한 특성 덕분에 고대부터 사용되어온 강력한 천연 치료제이기도 하다. 마늘이 막힌 기도를 열어주는 훌륭한 자극제 및 거담제로 작용한다는 사실은 이미 입증되었다. 주요 활성 화합물은 알리신이며 이는 인후통, 축농증 및 폐질환과 관련된 다른 증상들을 완화해주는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다. 마늘은 가장 좋은 항생제 중 하나이며 같은 목적으로 사용되는 일부 의약품보다 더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왔다. 또한 마늘은 건강을 돌보는 데 핵심이 될 수 있는 소화 및 항암 특성이 있다고 믿어진다. 호흡기관과 관련하여 마늘은 다음과 같은 목적으로 사용된다. 기침 치료, 천식 조절, 기관지염과 맞서 싸워준 결핵 치료, 독감 및 감기 완화, 알레르기 예방. 또한 우리는 마늘이 훌륭한 천연 공급원이라는 것을 언급하고 싶다. 섬유질, 당, 단백질, 비타민 A, C, E, 무기질, 칼슘, 철, 칼륨 및 마그네슘. 꿀의 특성. 꿀은 개량 종속의 꿀벌들이 만든 백 퍼센트 천연식품이다. 이러한 꿀은 대체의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훌륭한 영양 공급원으로 여겨진다. 그래서 많은 사람은 꿀이 제공하는 에너지를 가치 있게 생각한다.
또한 꿀은 폐 건강과 전체 호흡기관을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 및 항생 물질이다. 이 식품은 다음과 같은 많은 양의 영양소를 제공한다. 비타민 B와 C, 엽산, 유산, 인산, 무기질, 인, 칼슘, 마그네슘, 규소, 철. 호흡기 질환과 싸우는 마늘꿀 만드는 법. 이 마늘꿀 치료법은 호흡기 질환과 함께 나타나는 증상들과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지만 우리는 예방책으로도 마늘꿀을 섭취할 수 있다. 지속해서 마늘꿀을 섭취하면 신체 방어력이 강화되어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의 공격을 막을 수 있게 된다. 필요한 재료: 통마늘 세 개, 유기농 꿀 일 컵, 삼십삼, 오 그램, 살균된 유리병 한 개. 섭취 방법: 마늘을 슬라이스나 조각으로 잘라준 뒤 유리병에 넣어준다. 마늘에 꿀을 더해준 뒤 어두운 곳에 시원하게 보관한다. 일주일 동안 보관한 다음 섭취하면 된다. 예방책으로 아침 식사 전에 일 작은 술을 섭취하자. 질병을 치료하고 싶다면 하루에 최대 오 작은 술을 칠 일 동안 섭취하자. 예방 및 치유할 수 있는 질병: 감기 및 독감, 호흡곤란, 발열 및 오한, 건조하고 마른 기침, 감염이 놀라운 치료법을 사용해 보았는가? 아직 이 특성을 활용해보지 못했다면 지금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자.